충성, 오늘 땅지기십니까?
<laughs> 아니요, 이거 빨리 틀고 갈 거예요. 오늘도 제 방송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트바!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이걸 들어온다고? 여러분 빨리 튑시다.
간다고? 나 오라 해놓고? 와, 채팅창 속도 봐! 와, 지금 체감상 한 2000분 계신 것 같은데요? 이게 뭐야? 나는 방송 중에도 그렇게 빠른 채팅을 본 적이 없어. 너무 놀라서 다시 켰더니 가라고요?
방송 끝나고 저희끼리 노는 거 모르셨나요?
알지만. <laughs>
금일 암구어는 문어의 사비 다버의 호빵입니다.
네? 사비. 사비. 세상에 이렇게 우리 방 사람들 채팅 빠른 사람들이었어?
사비
나
얘들아, 2차 사장님 오셨으니까 시오시오 비읍 히읗 피읍 준비해두렴.
송사비 화이팅 준비해 놓으라고? 이게 무슨 암호야? 이렇게 하면 뭐 하는데? 오키라고? 무슨 소린데 이게? 뭐가 오키 오키냐고. 내가 예언 하나 하지. 내가 지금부터 밀려있는 영도를 틀 건데요. 이거를 틀게 되면 채팅창이 좀 조용해지겠죠? 아까 그 사람들 다 어디 갔어? 어쩌라고요?
불렀는데 바로 가버리면 아시죠?
선즈 필승.
울거예요.
내가 먼저 울어야겠다. 저는 어느 때와 다름없이 퇴근하던 길이었어요.
야, 2차 사장님 가셨다. 3차 자리 옮겨서 껍데기 기억이요.
아, 나 2차 와서 가라고? 그니까 지금 딱 정해. 가라고 오라고. 카드만 주라고? 응, 노래방까지 간다. 탬버린 들을 준비하세요.
사장님 말은 줄이고 지갑은 여는 게 미덕이라고 들었습니다만.
아, 그니까 말은 줄이고 지갑은 이렇게 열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거구나.
어쩌라고요?
이거 아시죠? 감사합니다. 여감이 그때 멘트 하고 있어.
야근 비용 톡.
죄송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이제 자러 갈게요. 트수님들 아까 말씀드린 집결지 아시죠? 찡긋.
<laughs> 이걸 단체로 이 늦게 오신 분 또 모르시는 분 어디였었죠?
어디였었죠?
찡긋. 어디였었죠?
어디죠? 아까 그거.
사장님은 카드만 놓고 가시면 되는데 왜 자꾸 따라오시는 건지. 흐아.
어쩌라고요? 나 아까 전에 10만원 도네도 받았으니까 리액션 갈게요.
Nope.
<laughs>
누가 사장님 마그네슘 좀 챙겨드려라.
죄송합니다. 일단 좀 채팅을 느리게 해야겠어. 이거 틀면 또 조용해지겠지. 아! 세상에 닉네임이 안 보일 정도로 빠르잖아? 근데
그래서 야근인가요? 출근인가요?
아닌 거예요.
출근입니다.
아니에요.
송 사장님이 오늘 사무실 불 켜셨습니다. 다들 눈치 잘 보세요. 송사리단 X 송코모 콜라보 대돈단결 드립니다. 키읔키읔.
대돈단결? 대돈단결? 아, 선생님.
대돈단결이라서 돈을 해야 한다기에.
아, 그런 뜻이었어? 아, 대돈단결이란 돈으로 단결하라는 것이구나. 선생님의 큰 뜻. 아, 큰 돈. 아,
도네로 사장님을 낚은 직원은 주 52시간 때문에 퇴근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네? 전 야근하는데요? 여기 사장이 퇴근을 안 했는데 퇴근하는 직원이 있다. 뿌슝 뿌슝 뿌슝. 라떼는 말이야. 사장이 뭐야. 바로 직속 상사가 퇴근 못해도 퇴근을 못했었는데 말이야.
근데 왜 직원이 사장님 월급을 챙겨드리는 거죠?
감사합니다.
땀땀.
그것은 여러분께서 오늘 채팅으로 대돈단결을 하셨기 때문이죠.
사장님 피하고 나오신 직원분들 뒤풀이 장소 담톡 확인하시고 오십시오.
아, 그 껍데기? 소갈비야? 아, 소갈비로 바뀌었어? 명령. <laughs> 이걸 또, 뒷골이 진짜 땡겼다. 아니, 이걸 또 무한으로 즐겨요가 <laughs> 명륜진사 갈비로 연결이 된다고? 미쳐버리겠다. 아,
불돼지갈비는 명륜진사갈비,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갈비.
죄송합니다. 송HB님 100비트 후원 감사해요.
오늘 처음 왔어요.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넘어왔어요.
안녕하세요.
퇴근할 때까진 모두 함께 해주세요.
사장님 가시죠. 제가 모시겠습니다.
송HB님 어디로 갈까요? 역시 새로운 직원답다. 역시 신입다워. 신입이 눈치가 좋다고? <laughs> 막내가 챙기는 게 맞다. 그런 거 하면 이 땅에 얼마나 많은 막내분들이 서러우시겠어요. 원래 상사들이 알아서 잘해야 되는 거. 아, 기강 잡아야겠네. 인사팀 뭐 하는 거지? 인사팀 마음에 안 드네. 저희 회사처럼 이렇게 평등하고 수평적인 회사가 지금 이렇게 갑자기 신입이 사장 모시고 이런 거 아주 마음에 안 들거든요. 저는. 혼란스러운데?
인사차장인데 인사부장님 다른 분이신데 말입니다.
이 와중에?
인사부장입니다. 흔들어주세요.
네? 다른 사람이라면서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맞어? 어? 뭡니까? 예? 와! 아우 장난이지!
인사부장입니다. 채팅창에 닉네임 보이면 진급 대상에서 누락됩니다. 화력 올리세요.
채팅창에 이제 닉네임이 보이면은 진급이. 와, 이게 또 올라간다고? 이게 닉네임을 안 보이게 한다고? 아, 콧물 나와. 이게 도대체 무슨 일이야? 이게 이렇게 올라간다고요? 흐름인가요?
인사부장입니다.
<laughs>
아직 닉네임이 보이네요.
님 해고할게요. 너무 깐깐하네요. 저희 회사란 무릇
조심하세요. 저도 지켜봅니다.
님도 자를게요. <laughs> 내가 봤을 때 회사란 무릇 수평적인 구성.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저 두 분 자르면 안 되는 분이 죄송합니다. 돌아오세요. 이분들을 잘라야 되나? 그러면 어떡하지? 제가 사표 냅니다. 퇴근해야겠습니다. 사표 내고 퇴사합니다. 여러분의 회사, 이 회사는 여러분의 회사로서 지금부터 송사비 없는 송사비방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야, 원래 이 방은 송사비 없는 송사비방 아니겠습니까?
이때입니다. 여러분 어서 갑시다.
어디 가냐고, 어디 가냐고, 어디 가냐고.
취직하자마자 회사가 사라졌어요.
아니, 송HB님 오늘 처음 오신 분 맞으세요? 이분 너무 진성투수이신데? 너무 빨리 적응하시는 거 아니에요? 거의 타고난 투수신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우러진다고요? 현지화가 이렇게 빠르다고?
黒煙竜が暴れ出してしまうのでな。
죄송합니다.
적응 빠르고 기합 신입은 바로 승진입니다.
승진된 거예요? 저분 지금? 아, 인사부장님이? 아, 인사차장님이? 진급시켰어? 진짜 칼승진이네? 진정한 <laughs> 인사권이잖아.
사장님, 그럼 잠시 후 곱창집에서 뵙겠습니다.
냠냠.
진륜갈비 명사로 오세요. 암호화 했습니다.
일을 너무 잘하셔요.
진윤 명사 뭐라고? 진윤 갈비 명사?
숯불돼지 갈비는 명륜진사 갈비. 무한으로 즐겨요 명륜진사 갈비.
유튜브 추천으로 안지 이틀 됐는데 너무 힐링돼요.
야근도 추가요.
아니,
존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화이팅하세요.
지금 이 모습에 힐링을 느끼고 계세요? 디올레타님?
오. 돈에는 이렇게 하는가 봐요.
아니, 이모?
이모 여기 2인분 퍼주세요.
어디서 이모 소리가 나왔는가? 어디서 이모 소리가 들렸는데?
마하반야바라밀다신경.
어쩌라고요?
인사부장입니다. 방금 목탁 안 든 사람 누굽니까?
방금 구독자 아닌 분들은 목탁을 못 듣는데? 어떡하죠?
사장님 경력직 신입이니 이번엔 넘어가시죠. 제가 믿고 뽑은 사람이라.
그럼 인사차장님. 내가 심기가 살짝 불편할 뻔했으나 인사차장님 말씀 듣고 넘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까꿍.
운동아 자러 가야 되지. 왜 굳이. 봤어 방금? 지금 회장님 오셨거든요? 회장님 오셨습니까? 회장님 일로 오세요. 올라와 보세요. 오셨어요? 오셨어요. 이런 모습 처음 보시죠? 운동이는 엄청 애교가 많아요. 회장님 등장 브금과 아주 어울리는 노래다. 응? 자러 가고 싶어? 어서.
회장님 인사시계 팍습니다.
회장님 여기 계시죠? 어서 오세요. 회장님 오셨습니다. 화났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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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거길 간다고?
회장님께 경례.
회장님 사찰 중이십니다, 지금 여러분. 오오오오, 얘 막 마우스 눌러. 야, 너 일로 와. 야야야야.
B2B FVBSNXJFP18 이거예요. 검색어 냠냠냠냠냠냠냠.
화났어. 뭐 부수는 거야? 완전 화났는데, 운동이? 운동이가 약간 제가 안 자면은 <laughs> 안 자거든요.
사장님 이만 보내드려야겠네요.
예.
회장님 화나셨네요.
회장님 많이 화나셨는데 지금 꼬리 이만해진 거 보이시죠? 잡아볼까요?
여러분 회장님이 어서 퇴근하라십니다.
이렇게 황당한, 이렇게 또 쿨하게 삭발을 한다고?
퇴근합시다.
나 정말 오늘 여러분의 컨셉을 알 수가 없다. 어? 이렇게 쿨하게 또 삭발을 한다고?
어린이의 친구 우리 호빵맨
이렇게 쿨하게 보내준다고?
밀가루로 만든 호빵맨,
용감한 친구 호빵맨.
단팥으로 만든 호빵맨.